자, 안녕하세요. 시나브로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저희는 오늘 그 위례 창곡동에 있는 어, 한화 오벨리스크 오피스텔의 임장을 나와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예, 오늘 보여드린 매물은 일 점 오 룸의 사십사 디 원 타입이고요.
네.
어, 내부를 지금 디테일하게 좀 촬영을 해볼 건데, 어, 그 전에 한번 인사드리려고 하는 거고, 예.
네. 네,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지금 창곡동 오백오 번지에 있고요. 이제 세대수는 삼백이십일 세대, 이제 주차 같은 경우는 세대당 이 점 오구 대 주차 가능하고요. 총 팔백삼십사 대 주차 가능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한화건설에서 건축을 했고요.
네, 해당 건물에 우리 영화관도 있죠.
네, 맞습니다.
예, 스타벅스도 입점되어 있고, 뭐 올리브영도 입점되어 있고.
네, 맞습니다. 이제 종합 이제 뭐 복합 주거시설로 보시면 되고, 이제 오피스텔 매물입니다.
네, 예, 예, 맞습니다. 위례 중앙상권에서는 유일하게 이제 오피스텔 건물이 딱 요 하나만 있고요. 예, 중앙에 있는 뭐 모든 인프라를 다 누릴 수 있는 뭐 슬세권, 뭐 스세권, 뭐 전부 다 종합적으로 볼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굉장히 귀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디테일하게 한번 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먼저 이제 현관으로 오셔서 한번 보시면은 이제 현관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지금 신발장 위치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아무래도 일 점 오 룸 타입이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뭐 신발장이 크게 들어가진 않았는데, 이 정도면은 일 인 가구가 사용하는 신발장 치고는 굉장히 널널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신발장뿐만 아니라 위쪽에도 추가로 수납장 위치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왼쪽에 화장실 위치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화장실 같은 경우는 샤워 부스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쪽으로 이제 세면대와 변기 위치해 있습니다. 이제 장도 보시게 되면은 슬라이딩 장으로 공간 활용을 잘 했죠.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장 안에도 이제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널널하게, 네, 그렇게 잘 되어 있고요.
수건 같은 거 넣으면 되겠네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뭐 세면, 어, 세면 용품들, 콘센트까지 마련되어 있는 모습.
네, 안쪽에 콘센트도 네,
뭐 샤워 부스도 생각보다 굉장히 크죠.
네, 맞습니다. 샤워 부스도 잘 나왔고요.
자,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제 오시게 되면은 거실이랑 주방 같이 위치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남서향입니다. 아, 남동향입니다.
아, 네.
그래가지고 이제 오전에 햇빛이 굉장히 잘 들고 좋은 모습 보실 수 있고, 바로 밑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저희 위례 광장이 위치해 있어요.
아, 예.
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지금 위례 트램 라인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 바로 옆쪽에는 이제 필로티, 가끔씩 이제 주말이나 그럴 때 공연 같은 거를 하곤 하는데, 행사 같은 거를 이제 여기서 일열 직관을 할 수 있다라는,
음. 아, 그러네요. 굳이 아래 내려가지 않아도.
그렇죠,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현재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고, 이쪽 주방 쪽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중앙 에프씨유 냉난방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 이제 또 깨알같이 장식장 겸 수납장 위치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어, 예, 예.
그리고 주방 한번 보실 텐데요. 주방은 이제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 이쪽 뭐 위쪽에도 수납, 그다음에 이 앞에도 수납 다 있고, 하부장 다 위치해 있습니다.
예.
이제 싱크대 같은 경우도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일 인, 일 인 주거 가구를 위한 뭐 조금 타이트하게 잡으면 이 인도 거주할 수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인덕션은 이 구로 되어 있고, 이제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세탁기, 그다음에 여기 전자레인지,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가 빌트인으로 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빌트인 냉장고네요. 예, 예. 아래쪽도 한번
네, 아래쪽도 한번 열어드릴게요.
네, 냉동고 마련되어 있고,
네, 이렇게 냉동고 위치해 있습니다.
예. 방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그리고 이쪽으로 오셔서 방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일단 이쪽이 안방이고요.
예, 예.
안방 같은 경우도 여기 동일하게 중앙 에프씨유 설치되어 있고, 남동향 해 잘 드는 호실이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수납장이, 네, 맞습니다.
어우, 수납 공간이 너무 좋은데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좋고, 이쪽은 아마 수납이 아닐 거예요.
예, 예, 예.
네, 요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고, 그래서 뭐 역시 오피스텔의 장점이죠. 저희가 뭐 가구 같은 거를 따로 들이지 않아도 이제 기본적으로 빌트인으로 잘 되어 있는 옵션들이 있다 보니까 요거를 잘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죠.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투룸입니다. 투룸인데 이쪽 공간이 그렇게 막 엄청 넓거나 하진 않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타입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끔 그냥 비워두는 타입이 있고, 그 다음에 분양 당시에 이제 수납에 좀 더 강조를 해서 수납장이 잘 짜여져 있는 그런 타입 두 가지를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으로, 네, 그렇죠.
음, 방 활용이 좀 좋은 공간으로 되어 있는 거죠.
공간을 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예.
뭐 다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네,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저희 지금 시간이 오전 열 시 사십육 분인데도 불구하고 예, 해가 굉장히 잘 되는 걸 보니 예, 들어와서 입주하시면 굉장히 좀 채광도 좋고 전망도 좋고 view도 좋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막힘없이 view가 있다 보니까
이게 또 저층이다 보면은 또 살짝 답답할 수가 있는데, 이게 또 여기 같은 경우는 고층 매물이다 보니까 이렇게 반대편 이제 옥상에도, 건물들 옥상에도 이제 옥상 정원을 다 해놨어요.
예. 예, 예. 아, 예, 예.
보시게 되면, 예, 저런 것도 보실 수 있고, 저 멀리에 지금 산도 view가 아주 잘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우, 대리님 설명 너무 좋은데요? 여기 그럼 금액 같은 경우는 뭐 저희가 디테일한 부분은 예.
그렇죠. 디테일한 부분은 저희 부동산에, 시나브로 부동산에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과잉 친절로 보답해드리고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우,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